안녕하세요. 예, 커피선생TV 어, 카페 메뉴 만들기 연재하고 있습니다. 어, 뭐 한 이틀 전부터 굉장히 습하고 더워졌는데요. 이제 카페 하시는 분들은 어, 여름철이 되면 뭐 좋은 점도 있고 또 나쁜 점도 있는데, 어, 좋은 점은 이제 아이스 음료가 팔려 나가면서 어, 매출에 예, 크게 도움이 된다는 거고요. 또 뭐 불편하거나 나쁜 점은 그만큼 네, 뭐 메뉴 개발이나 또 일 이런 게 또 많아지니까 어, 불편해지겠죠. 그래서 여러분의 이제 어, 고민을 조금이나마 덜어드리고자 지금 계속해서 새로운 메뉴들 만들 수 있도록 제가 이제 어, 도와드리고 있는데요. 어, 오늘 만들 메뉴는 어, 파인애플 크랜베리 에이드입니다. 어, 뭐 그냥 파인애플 에이드만 만들어도 되고 뭐 크랜베리 에이드만 만들어, 만들어도 되는데, 어, 이렇게 이제 그 과일도 궁합이 잘 맞는 것들이 있어요. 그래서 어, 두 가지를 이렇게 섞어서 어, 해보시면 어, 그게 색상도 좋고, 그러니까 한마디로 보기에도 좋고, 예, 그 다음에 맛도 좋은 이런 새로운 음료들이 탄생을 합니다. 그래서 어, 오늘 어, 새로 그 새롭게 제가 이제 개발한 파인애플 크랜베리 에이드 어, 만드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동영상 잘 보시면서 따라해 보시고요. 어, 도움이 되셨다면 어, 좋아요, 어, 구독하기 어, 꼭 한번 클릭해주고 가세요. 어, 그래야 또 어, 힘을 내서 또 조, 더 좋은 어, 메뉴들, 또 더 좋은 어, 컨텐츠 어, 만들 수 있으니까요. 네, 아, 그럼 한번 시작해 볼까요? 네, 커피선생TV 어, 카페 메뉴 어, 만들기. 어, 여름철을 맞이해서 어, 새로운 음료들, 시원하게 만들 수 있는 새로운 음료들 어, 도전해 보고 있습니다. 자, 어, 지금 만들 음료는 어, 파인애플 어, 과즙과 또 크랜베리, 또 과일, 어, 크랜베리를 약간 이제 잼 형태로 만든 제품인데요. 요거랑 해서 그 파인애플 어, 크랜베리 에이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어, 시작해 볼까요? 재료 소개 좀 해주시죠.
프루스타 파인애플 베이스 먼저 넣겠습니다.
네.
사십 그램 계량하겠습니다.
네.
네, 파인애플, 예, 프루스타 파인애플, 어, 퓨레죠? 예.
네.
네, 사십 그램 계량해서 넣었고요.
얼음을 삼분의 이 정도 채워 넣을게요.
예, 삼분의 이 컵 얼음을 넣어주시면 됩니다. 네, 다음으로는
미리 만들어 놓은 탄산수 집어넣겠습니다.
네, 저희는 직접 탄산수를 만들어서 쓰는데요. 탄산수를 삼분의 이 컵 정도 따라 주시면 되고요. 네, 탄산수 들어가니까 시원한 네, 느낌이 들죠? 다음으로 크랜베리의 어떤 맛과 향을 조금 내주기 위해서 크랜베리,
두 스푼 정도 위에 올려줄게요.
예, 크랜베리 두 스푼 올리겠습니다. 크랜베리 알갱이가 살아있죠? 예.
음.
나중에 스푼으로 떠 드셔도 굉장히, 예, 맛있어요. 크랜베리는. 네, 약간 이제 붉은 빛과 파인애플의 이제 녹색이 어울려져서 약간 그래, 그라데이션, 음료의 그라데이션이 가미되었고요. 어, 마지막으로 토핑을 약간 이제 또 색깔이 네, 약간 노란 빛이 나는 라임 슬라이스를 얹어 보겠습니다. 라임. 네. 건 라임을 올려서 만든 파인애플 크랜베리 에이드.